뭐야 백화점 가면 마네킹 그거 같아. 내 멋있는 자세 취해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멋있는데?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창문 닫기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있는 솔저가 이제 석양이 정말 죽어도 싫어요. 근데 석양은 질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저기서 석양이 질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석양이 지어주세요. 자, 그럼 저희 있는 석양을 피해서 최대한 브리기트 방벽을 이용하여 살아남으면 승리하게 된다. 왜 이렇게 밀려? 아, 개어려워. <laughs> 재밌게 되겠습니다. 갑시다. 호시. 자, 여러분들 그럼 첫 번째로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석양이 정말 정말 싫어요. 정말 싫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살아남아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반가! 아, 반가래. 발사! <laughs> 발사! 무서워! 무서워!
Hello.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진짜
아, 이게 뭐야?
어?
이걸. 이거 진짜 겁나 어려운데? 나 이거 피한 거 같은데? 아, 나 피한 거 같단 말이야. 뭐지? 자, 나 진짜 피한 거 같은데 왜 맞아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두 번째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칠이의 두 번째 도전, 재도전 갑니다. 하나 둘 셋, 석양! 자, 석양을 일단 앉으면서 최대한 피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끝까지 움직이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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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자, 한 명 피했어, 한 명 피했어.
오.
다음 사람 빨리 들어와, 빨리 다음 사람 들어와. 좋아 좋아, 하나 피했어, 석양 하나 피했어. 좋아 좋아. 여기 이 사람들 지금 못
오. <laughs>
자, 여러분들 저는 전판 석양 한 개 피했고 이번에는 큐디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디님 겁나 못하게 생겼네요. 네.
뭐요?
<laughs> 죄송합니다.
뭐요?
자, 그럼 큐디님 준비해주시고, 큐디님 저만 믿으세요. 저 믿죠? 저 믿죠? 형 믿지?
아니요? 파란곰돌이님 믿을래요.
저 형 믿으세요. 아, 나 믿으세요. 나 믿으세요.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첫 번째 석양 과연 큐디님.
어, 좋아!
<laughs> 좋고요.
가벼워.
자, 첫 번째 석양 근데 어떻게 살아남았네?
좋아!
오!
두 번째
뭐야?
두 번째 석양까지 막았어요.
갔어!
오, 왜 이렇게 잘해?
잠깐만! 야, 방금 좋아!
내가 못한 거냐 이거? 내가 못한 거냐? 와, 왜 이렇게 다 막아?
뭐야?
뭐야, 어쩌는 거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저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아, 큐디님 사망.
아, 뭐야? 너무 잘했는데?
근데 진짜 생각보다 되게 잘했어요.
아,
자, 여러분들 전판 큐디님은 총 석양 3번 피했고요. 이번에 두 번째 도전하면 그거 초기화돼요. 어떻게 하실래요? 만족하실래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래요?
완벽하게 갑니다.
아, 한 번 더? 오,
오.
한 번 더
만약에 한 번이면 한 번으로 끝나요. 네, 이번 한 번이면.
예, 예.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근데 큐디님 바보인 게 지금 상대 맥크리 3명밖에 없어요.
어, 야, 떨어졌잖아.
뭐야, 뭐야. 아!
야!
마그가 죽으니까 같이 따라 죽은 큐딩.
아, 역시 우리 친구야.
자, 이렇게 해서 큐딩님은 한 명 피했습니다. 한 번.
짜증나, 막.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마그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님 이거 새로운 작전이에요? 뭐예요 이거? 뭐야?
글쎄요.
저도 모르겠는데요, 이거?
<laughs> 아, 이렇게 가둬지는 약간 좀 그거 같다. 뭐야, 백화점 가면 마네킹 그거 같아. 내 멋있는 자세 취해봐요.
이렇게가 돼 있는데.
오, 멋있는데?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자, 그럼 마그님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석양 피해라!
이거 피하는 거 아니죠?
근데 이렇게 하면 마그가 개이득이죠.
피하는 거 아니죠?
이렇게 하면 마그가 이득이.
와, 좋아, 좋아.
아, 잠깐. <laughs> 자, 한번 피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이렇게 하면 엄청 쉽거든요. 갑자기 난이도가 겁나 쉬워지는. 자, 왔다 갔다 하면서 석양을 피해야 됩니다. 죽어요, 안 그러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두 번째까지 피했고요. 자, 세 번째까지 피할 수 있을 것인지 과연. 자, 와, 이번에도, 아, 죽었어요.
아,
아, 까비. 두 번째까지 피했네요.
예.
자, 여러분들 마그님 마지막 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그님 전판은 그 두 명에서 끝났고요.
어,
마지막 판 강제예요. 그냥 하셔야 돼요.
아, 저, 안 하려 했는데.
네. <laughs> 네, 세 명.
여러분 알죠? 우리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알지?
어?
알지?
자, 그럼 준비하시고 바로 갑니다.
뭐야, 이거 강지인가?
하나, 둘, 셋, 출발. 자, 과연 마그님은 어떻게? 오, 일단 한 번 피했고요.
오?
오, 한 번은 나만 어려웠나? 왜 이렇게 잘해 다.
아,
자.
아니,
우리 끔찍한 곰돌이님.
아니, 이 사람이 안 움직여요? 이렇게 안 움직이면 너무 쉽잖아.
안 움직이잖아! 야,
아, 너무 좋아.
아, 이렇게 안 움직이면 너무 쉬워요. 이렇게 안 움직이면. 자, 움직이셔야 됩니다. 움직이셔야 됩니다.
아, 두 번.
움직이자마자 두 번째에서 바로 사망해버렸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끼 우승자는 아무도 없는 걸로 할게요, 그냥. 네. <laughs>
게이드. <laughs>
잘했어요. 지금까지 지켜봐주시더라. 그냥 빠바.
빠빠.
아빠.